일 차에서 제일 중요한 건 원래는 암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네네네.
그래서 암기 위주로만 공부를 하시는 분도 많으시겠지만 요즘 시험 추세를 보면은 저는 암기도 당연히 기본으로 가지고 가야겠지만 응용 그리고 이해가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네, 암기는 기본으로 하되 이해랑 적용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네. 어, 어, 네네.
그리고 지선쌤 모고가 굉장히 난이도가 높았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엄청 어려웠지만 이게 또 이제 실제 시험 볼 때 당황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어, 어, 네.
교수님 것도 약간 응용하고 뭐 사고력 문제 이런 게 많았잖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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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뭐 제가 느끼기에는 요즘 시험들도 그런 식으로 계속 출제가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그게 도움이 됐어요.
네, 네, 네. 맞아요. 네네네. 네네. 네.
저는 실제 상황에 이론을 적용하는 문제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알고 가시는 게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 이지선 교수님 문제가 굉장히 그런 사고력이나 응용력 이런 부분들을 요구하는 문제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그리고 난이도도 되게 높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 문제를 풀면서 연습하면서 미리 이제 당황하지 않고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